아, 네, 그래도 적응을 하기 시작했습니다. 이 머리를 하고 삼 일 정도가 지났는데 처음에는 너무 좌절스러웠거든요. 근데 이제는 조금 적응하기 시작한 것 같아요. 그나마. 아, 첫날 이 머리를 하고 일을 하러 갔을 때 되게 시무룩해 있었거든요, 제가. 그래서 애들이 어, 머리 스타일 바꿨네 라고 이제 외국인 친구들이 다 얘기를 해주는데 어, 뭐 여기 스타일로 잘라보고 싶어서 바버샵에 갔어. 그랬더니 아, 잘 어울린다고 얘기해 주더라고요. 사람들이 착해서 그런 건지 지 머리 아니라서 대충 그렇게 얘기를 해주는 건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덕분에 그런 얘기를 듣고 아, 멘탈을 좀 부여잡았습니다. 왁스랑 뭐 젤이랑 좀 사긴 했는데 그래도 영 고정이 잘 안 되네요. <laughs> 그래서 계속 이 머리를 만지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아, 아직도 신경 쓰이냐고. 당연히 신경 쓰이지. 안 해본 머리인데. 어쨌든 뭐 이렇게 새로운 스타일에 도전하는 하, 생각 잘 해서 좋은 판단 하세요. 그리고 막상 하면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잘 어울리는지는 모르겠는데 음. 근데 첫날, 첫날 당했던 충격보다는 그래도 이틀 정도 됐다고 스스로의 모습에 적응을 해버려서 그 여기 오시면 꼭 여기 아니더라도 바버샵에서 머리 하는 걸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네요. 이십 불 같진 않잖아요. 뭐 사실 뭐 사십 불을 주고 자르나 육십 불을 주고 자르나 이십 불을 주고 자르나 뭐 하, 머리가 그렇게 중요하겠습니까? 그럼 다음에는 무슨 이야기로 돌아올지 모르겠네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